자, 근호를 포함한 식의 분배법칙. 얘들아, 분배법칙은 음, 문제로 볼게. 문제로. 자, 분배법칙 그냥 분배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네.
괄호 밖에 있는 루트 삼이 어디에 곱해지는겨? 루트 삼이 여기에도 곱해지고 여기에도 곱해진다 라는 게 분배법칙인 거야. 맞지? 그럼 루트 이랑 루트 삼이랑 곱해지면 얼마가 되겠어? 루트 육이 될 거고 플러스 루트 오, 삼, 십오니까 이런 상태에서 더 이상 계산이 돼요?
루트 육. 십오.
안 돼요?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 그러니까 요대로 두는 게 맞는 거야. 오케이?
네.
어. 그 다음에 자, 루트 삼분의 일을 또 여기다가 분배 분배를 해주고 싶대요. 얘랑 얘랑 곱해주면 삼하고 이십이라고 약분되겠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루트 칠이 되겠지.
칠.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이라고 쓰면 되겠네? 맞아요?
네.
근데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우리 보기 좋다 싫다?
칠.
보기 싫다. 그렇기 때문에 해주는 게 뭐다?
유리화.
유리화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루트 칠은 건드릴 거 없고 여기 있는 놈을 위아래 똑같이 뭐를 곱해줘? 루트 삼을 곱해줘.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해주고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해주는 거야. 그럼 밑에 분모가 얼마가 될까?
삼.
삼이 될 거. 분자는 루트 육 요런 정도로 쓸 수 있겠지.
육.
자, 다음 내용이야.
네.
자, 요거 어떻게 해줘야 돼? 이 루트 이를 갖다가 또 분배, 분배 해줘야겠지.
네.
그래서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지면 어떻게 될까? 이 루트 이십칠하고 루트 이하고 곱하면 얼마?
오십사.
음, 오십사인데 오십사인데 오십사는 구, 육에 오십사잖아.
네.
구, 육에 오십사. 그러니까 구 곱하기 육이니까 여기서 뭐가 튀어나올 수 있어?
구.
구가 튀어나올 수 있지. 얼마가 되어서?
사.
삼이 되어서. 그럼 얘는 삼하고 이하고 곱해지니까 얘는 어떻게 될까? 육 루트 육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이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얼마가 될까?
육.
루트 이랑 루트 이랑 곱해주면 이가 되겠지.
네.
이하고 이하고 곱해주니까 사.
사.
이런 정도로 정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다음 내용. 자, 봐봐. 요거 루트 삼을 분배 분배해줘야지. 여기는, 여기는 뭘 분배해야 돼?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를 분배 분배해줘야 돼. 그치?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삼 요렇게 될 거고 얘랑 얘랑 곱해주면 어떻게 될까?
육. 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이인데 십이는 이 루트 삼.
삼.
오케이. 이 루트 삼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얼마? 육 요렇게 되겠지. 똑같이 모아서 계산해 주시면 루트 육이랑 루트 육이랑 더해주면 얼마?
이 루트.
이 루트 육이 될 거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지. 그래서 이런 정도로 정답 내주시면 된다는 얘기. 되셨나요?